미정아, 너한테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다.
왜? 무슨 일인데?
요즘 남편이 너무 이상해. 폰은 손에 달고 살고, 퇴근하면 씻고 향수 뿌리고 나가.
운동 다닌다더니.
어. 근데 점점 늦게 들어오고, 얼마 전엔 텔레그램 알림 뜨는 거 봤어.
텔레그램이면 그거 그냥 넘길 일은 아니야. 조심해서 좀 더 지켜봐.
오늘은 외부로 드러나지 않고 조용히 이어지는 장기 불륜의 실태와 그 안에 숨겨진 심리적 법적 리스크를 함께 짚어보려 합니다. 겉으론 티 하나 없지만 알고 보면 오래전부터 준비된 관계. 그 공통된 특징들을 알게 되면 단순한 의심이 경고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냥 한번 실수한 거랑 몇 달, 몇 년씩 몰래 이어온 관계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걸 아직도 같은 선에서 보고 있다면 세상 물정 모르는 소리라는 거죠. 단순 실수는 감정에 휘말렸던 한순간입니다. 후회도 있고 관계도 끊기 쉬워요. 그런데 장기 불륜은요? 이건 아예 숨기고 유지하는 기술이 생깁니다. 정기적으로 만나고 시간 조절하고 증거 안 남기려고 애쓰는 그 정성과 계획성이 어디 가볍습니까? 서울가정법원 판결 사례에서도 3개월을 넘긴 불륜은 의도적이고 반복적인 가정 파괴 행위로 간주돼 위자료 금액이 두세 배로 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왜 강조하냐고요? 한 번의 실수라고 착각하면 대응을 못합니다. 그저 감정 문제인 줄 알고 넘어가다가는 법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훨씬 더 큰 상처를 입게 되니까요. 우연히 만난 낯선 사람과 갑자기 불이 붙는다? 그건 드라마 얘기고요. 현실은 다릅니다. 장기 불륜 거의 대부분 자주 마주치는 사람과 시작됩니다. 직장 동료, 아이 학부모, 자주 가는 카페 직원, 심지어는 교회 성가대, 등산 모임까지 매번 안부 묻고 웃으면서 대화하다 보면 편하다, 통한다, 이런 착각이 싹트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 52세 김현준 씨. 처음엔 회사 점심을 같이 먹는 선배 정도였답니다. 근데 회식, 야근, 출장 계속 겹치다 보니 어느새 말 안 해도 통하는 사이가 됐고 그 관계가 1년을 넘겼다고 해요. 문제는 뭔지 아세요? 이런 관계는 남한테 들켜도 변명이 쉬워요. 원래 아는 사이라서. 그래서 더 위험한 겁니다. 불륜이 오래가는 이유 중 하나는 서로 참견 안 한다는 겁니다. 자기 배우자한테는 시간, 돈, 감정 다 설명해야 하잖아요. 근데 불륜 상대는요? 그런 게 없어요. 오늘 못 봐. 하면 그래, 바쁘지. 전화는 힘들어. 하면 알았어. 이런 식입니다. 당연히 스트레스가 덜하죠. 그래서 끊기 어렵습니다. 자, 그럼 문제는 서로 책임도 안 지고 감정 조절도 안 하니까 현실에서의 분별이 무뎌집니다. 58세 이정민 씨는 아내랑은 5분만 말해도 싸우는데 그 사람은 그냥 나를 있는 그대로 봐준다. 이런 착각 속에서 2년을 보냈답니다. 이런 관계는 겉보기엔 성숙한 관계 같지만 실은 감정 회피와 현실 도피입니다. 그 뒷감당은 결국 고스란히 본인 몫이에요. 불륜이 감정 문제일 거라고만 생각하신다면 세상 물정 모르는 겁니다. 현실은 돈이 얽히는 순간 관계는 훨씬 끈적해집니다. 예를 들어 47세 박영석 씨는 사업이 어려워질 때마다 불륜 상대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처음엔 커피 한 잔, 밥 한 끼였지만 나중엔 월세 보태주고 카드도 대신 써주는 사이가 됐죠. 자, 이런 상황에서 관계를 끊을 수 있을까요? 감정이 남아서가 아니라 현실적인 의존이 끊기지 않기 때문에 오래가는 겁니다. 법적으로도 이런 경우 단순한 감정적 불륜보다 훨씬 무겁게 다뤄집니다. 경제적 종속까지 인정되면 위자료도 훨씬 높아지죠. 무서운 건 처음엔 가벼운 호의였다는 겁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그 한 발자국이 돌이킬 수 없는 늪으로 변합니다. 장기 불륜 커플의 무서운 점은요, 겉으론 절대 안 들킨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티 안 나는 법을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호텔? 모텔? 그런 곳 안 씁니다. 지인의 사무실, 지방 출장 숙소, 심지어는 공원 벤치나 차 안까지 씁니다. 의심받지 않으려 장소 선택부터 철저해요. 연락은요? 카카오톡은 수시로 삭제, 보안 메신저 사용, 대화는 업무 위장, SNS엔 가족 사진 올려놓고 실제로는 불륜 상대랑 따로 만납니다. 이중생활도 이런 이중생활이 없습니다.
이걸 듣고 놀라셨죠? 그런데 이런 계획성이 한두 달에 생기는 게 아닙니다. 몇 개월, 몇 년씩 이어지는 관계에서 생긴 노하우예요. 그러니 배우자가 갑자기 너무 평범해진다? 그게 오히려 더 의심스러운 신호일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불륜 상대를 가족처럼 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냥 같이 밥 먹고 데이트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55세 김현우 씨는 불륜 상대를 누나한테 소개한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같이 사업하는 사람이라고 둘러댔지만 나중엔 단톡방까지 만들어서 명절 인사도 함께 주고받았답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아시겠어요? 배우자 입장에서 남편이 아닌 시댁 식구들까지 그 관계를 알았거나 함께했단 사실은 2중 3중의 배신입니다. 법원에서도 이런 경우 정신적 고통을 가중사유로 봅니다. 위자료 판결이 훨씬 무겁게 나오는 이유죠. 가족은 안전지대입니다. 그 안전지대까지 불륜에 끌어들이는 순간 그건 단순한 관계를 넘은 깊은 손상입니다. 불륜은 안 들키면 괜찮다? 그 생각 제일 위험합니다. 겉으로 아무 흔적이 없어 보여도 관계가 길어지면 작은 실수 하나가 모든 걸 드러냅니다. 퇴근 시간 들쭉날쭉, 안 쓰던 어플 설치, 평소엔 절대 안 하던 향수나 화장, 옷 스타일 확 바뀐 것도 전형적인 징후입니다. 53세 장민석 씨는 그냥 폰 충전기에 꽂아뒀다가 텔레그램 알림창 하나 때문에 모든 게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결정적인 건 사진 한 장입니다. 지인이 우연히 찍은 단체 사진, SNS에 올라온 배경 속 그림자, 이런 사소한 게 명백한 증거가 되죠. 불륜의 흔적은 대부분 의심받지 않을 것 같은 부분에서 나옵니다. 그러니 방심한 순간 그게 끝입니다. 불륜은 감정의 문제라고요? 틀렸습니다. 이건 법적 책임이라는 이름의 현실 문제입니다. 한 번의 실수는 법적으로도 어느 정도 참작의 여지가 있지만 몇 달, 몇 년씩 이어진 불륜은 계획적 가정 파괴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위자료도 훨씬 무겁습니다. 보통 500만 원에서 시작하지만 장기 불륜의 경우 2천만 원, 많게는 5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56세 이승훈 씨는 불륜 사실이 발각된 뒤 상대방 배우자에게도 소송을 당했고 양쪽에서 각각 위자료를 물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혼인관계가 완전히 깨졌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들킨다 수준이 아닙니다.
가정, 자녀, 재산 분할까지 삶 전체가 흔들리는 겁니다. 불륜은 감정의 문제 같지만 결국 현실을 무너뜨리는 선택입니다. 장기화될수록 관계도 책임도 상처도 깊어집니다. 사소해 보이던 관계가 인생을 흔드는 문제로 커지기 전에 스스로에게 단호해져야 합니다. 의심이 든다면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